사랑하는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만 의지하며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말씀 제목 같이 읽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하라. 오늘 읽을 말씀은 요한 1서 5장 4절 말씀. 신약성경 요한 1서 5장 4절 말씀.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자, 친구들, 이 사람이 누군지 알고 있나요? 이 사람은 플로이드 메이웨더 주니어라는 권투 선수예요. 메이웨더는 권투계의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최고의 권투 선수예요. 현역 시절에 5체급의 챔피언을 차지했고 50전 50승, 그러니까 50번을 싸워 50번 모두 승리하며 무패 신화를 쓴 대단한 선수예요. 그런데 메이웨더가 한 번도 지지 않고 모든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자신의 신체 구조를 잘 이해하여 자신에게 맞는 권투 방법으로 훈련하는 것이었어요. 메이웨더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 팔이 긴 편이었어요. 그래서 상대방보다 더 멀리 떨어져 있어도 긴 팔을 이용해 상대에게 주먹을 휘둘를 수 있었어요. 메이웨더는 이 장점을 잘 살려서 상대방보다 더 멀리 떨어져서 사정거리를 유지하며 싸웠어요. 그리고 방어 기술도 잘 훈련해서 상대방의 주먹을 피하고 방어하며 상대방의 허점을 노려 공격했어요. 이렇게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훈련하고 경기를 치른 결과 언제나 승리를 얻게 되어 50전 50승 무패의 기록을 남길 수 있었어요. 메이웨더뿐 아니라 다른 운동선수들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운동선수들도 자신에게 맞는 훈련 방법을 찾아야 해요. 그럴 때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이처럼 운동선수들에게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 자신에게 맞는 훈련 방법이 있듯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은 드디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갔어요. 가나안 땅에는 여러 민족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과 싸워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은 크고 견고한 여리고성이었어요. 여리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정복하기 위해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여리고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하신 일들을 전해 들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몹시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성문을 굳게 닫고 이스라엘 백성의 공격을 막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내가 여리고를 네 손에 넘겨주었다. 너희 모든 군사는 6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너의 군대와 함께 행군하며 돌아라. 그리고 7명의 제사장은 앞에서 나팔을 잡고 그 뒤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나아가라. 7일째 되는 날은 성을 7바퀴 돌아라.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나팔을 불라고 말하라. 나팔 소리를 들으면 다 같이 크게 소리를 질러라. 그리하면 여리고의 성벽이 무너질 것이다. 자, 친구들, 전쟁에서 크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양한 무기와 전술이 필요해요. 칼과 창, 활 같은 무기를 많이 준비하고 성문을 열 수 있는 전술도 잘 세워야 해요. 그래서 무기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도록 또 전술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훈련해야 해요. 이렇게 좋은 무기와 전술을 준비하고 군사들을 훈련시켜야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좀 달랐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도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성 주위를 돌고 소리를 지르는 것만으로 여리고성을 정복할 수 있다고 하셨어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방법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랐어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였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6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드디어 일곱째 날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일찍 일어나 여리고성 주위를 돌기 시작했어요. 여리고성을 6바퀴 돌고 일곱 번째 돌 때에 제사장의 나팔 소리가 길게 들렸어요. 그러자 여호수아가 크게 외쳤어요. 여러분, 외치십시오. 하나님이 이 성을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제사장의 나팔 소리에 맞춰 큰 소리로 여리고성을 향해 외쳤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소리와 함께 커다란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어요. 6일 동안 꿈쩍도 하지 않던 여리고성이 7일째 되던 날 완벽하게 무너졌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했더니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무너진 여리고성을 바라보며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리고성의 모든 살아있는 생명을 다 죽이라고 명령했어요. 여리고성 사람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따르며 죄를 짓고 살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리고성 전쟁을 통해 그들을 심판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자 믿음의 싸움에서 완벽하게 승리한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나요? 이스라엘 백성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방법을 따랐기 때문이에요. 자신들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을 따를 때 그들은 승리할 수 있었어요. 요한일서 5장 4절은 이렇게 얘기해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다 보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할 때가 반드시 찾아올 거예요. 그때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따라야 해요. 우리는 오늘 믿음의 싸움을 할 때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방법을 믿고 따르는 거예요. 내 생각, 내 방법이 아닌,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어요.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싸움에서도 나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을 믿고 따르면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일주일 동안 우리의 삶이 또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분명 믿음의 싸움을 하게 될 거예요. 그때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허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내 방법, 내 방식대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약한 세상에서 날마다 믿음의 싸움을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